기적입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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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음에는 평화, 얼굴에는 미소. 틱낫한님의 책입니다. 마음의 씨앗을 심는 법. 우리는 수많은 종류의 훌륭한 씨앗을 우리 안에 지니고 있다. 그 씨앗들을 싹트게 하는 법을 안다면 우리는 매우 행복할 것이다. 그리고 그 행복을 많은 사람들에게 나눠줄 수 있을 것이다. 우리는 이미 많은 좋은 씨앗들을 갖고 있다. 그리고 지금도 계속해서 씨앗을 받고 있다. 내가 그대를 사랑스러운 눈으로 바라볼 때, 내가 그대를 사랑스러운 눈으로 바라볼 때, 그리고 믿음과 감탄의 눈으로 바라볼 때, 좋은 씨앗이 그대 안에 심어지게 된다. 내가 그대를 사랑스러운 눈으로 바라볼 때, 그리고 믿음과 감탄의 눈으로 바라볼 때, 좋은 씨앗이 그대 안에 심어지게 된다. 나는 사랑과 자비의 눈으로 그대를 바라봄으로써 신뢰와 믿음, 자비의 씨앗을 그대 안에 심어줄 수 있다. 그리고 우리는 긍정적이고 아름다운 씨앗을 서로에게 심으면서 서로를 도와줄 수 있다. 그대가 듣는 모든 소리는 긍정적인 씨앗이 될 수도 있고 부정적인 씨앗이 될 수도 있다. 그대가 보는 모든 것들 역시 긍정적인 씨앗 또는 부정적인 씨앗으로 그대 안에 심어질 수 있다. 우리가 엄마의 자궁 안에 작은 몸으로 있을 때 우리와 엄마 사이에는 탯줄이라고 불리는 끈이 있었다. 우리는 엄마에게 붙어 있었다. 우리는 엄마와 한 몸이나 다름없었다. 엄마는 우리를 위해 숨쉬고 먹고 걱정하고 마셨다. 따라서 엄마가 한 일은 모두 우리가 한 일이었다. 왜냐하면 우리는 실제로 엄마와 하나였기 때문이다. 우리가 태어났을 때, 우리가 밖으로 나왔을 때 사람들은 탯줄을 끊었다. 우리는 서서히 엄마가 자신과 다르다고 생각했다. 하지만 사실 우리는 계속해서 엄마와 가까이 연결되어 있었다. 만일 엄마가 여기 없다면 어떻게 내가 존재할 수 있겠는가?
따라서 그대의 눈에 안 보일지라도 탯줄은 여전히 존재한다. 우리는 우리와 엄마, 할머니와 할아버지, 조상들 속에 언제나 있는 탯줄을 볼 수 있어야 한다. 그대는 지금 그것을 만날 수 있다. 왜냐하면 그대가 거기 있고 그들이 거기 있기 때문이다. 그들이 다른 곳에 있지 않기 때문이다. 그들은 그대 안에 있고 그대는 그들을 만날 수 있다. 왜냐하면 이 손은 그대의 손이지만 그것은 또한 엄마의 손이기 때문이다. 어린 시절 그대가 열병을 앓았던 때를 기억해보라. 그대는 아무것도 먹고 싶지 않았고 심하게 앓고 있었다. 그때 갑자기 엄마가 다가와서 손으로 그대의 이마를 짚었다. 그대는 기분이 좋아졌다. 때로 그대는 지금도 그 손을 갖고 싶어 한다. 아플 때마다 다정한 손이 그대 곁에 있기를 바란다. 하지만 사실 그 손은 여전히 그대 곁에 있다. 그대의 손은 엄마의 손이기 때문이다. 그대가 단지 숨을 들이쉬고 내쉬면서 자신의 손이 엄마의 손이라는 사실을 깨닫는다면 엄마의 손은 지금도 그대 곁에 있다. 그대의 손 안에 엄마의 손이 계속 존재하기 때문이다. 숨을 들이쉬면서 자신의 손으로 이마를 짚어보라. 그러면 엄마의 손길을 다시 느낄 수 있을 것이다. 따라서 탯줄은 변함없이 거기 있는 것이다. 더욱 자세히 바라본다면 그대는 자신과 하늘에 떠가는 구름 사이에도 탯줄이 있음을 알 수 있을 것이다. 왜냐하면 하늘에 떠가는 구름이 없다면 그대는 몸 안의 수분을 얻을 수 없을 것이기 때문이다. 그리고 태양을 보면 거기에는 그대와 태양을 연결하는 탯줄이 있을 것이다. 태양이 없다면 빛도 없고 열기도 없고 따뜻함도 없고 깨끗이 씻은 채소도 없을 것이기 때문이다. 그대는 태양이 부모와 다름없다는 사실을 알 수 있다. 태양이 부모와 다름없다는 사실을 알 수 있다. 한 곡의 노래가 순간의 활기를 불어넣을 수 있다. 한 송이 꽃이 꿈을 일깨울 수 있다. 한 그루 나무가 숲의 시작일 수 있고 한 마리 새가 봄을 알릴 수 있다. 한 번의 악수가 영혼의 기운을 줄 수 있다. 한 개의 별이 바다에서 배를 인도할 수 있다. 한 줄기 햇살이 땅을 비출 수 있다. 한 자루의 촛불이 어둠을 몰아낼 수 있고 한 번의 웃음이 우울함을 날려버릴 수 있다.
한 걸음이 모든 여행의 시작이다. 한 단어가 모든 기도의 시작이다. 한 가지 희망이 당신의 정신을 새롭게 하고 한 번의 손길이 당신의 마음을 보여줄 수 있다. 한 사람의 가슴이 무엇이 진실인가를 알 수 있고 한 사람의 인생이 세상에 차이를 가져다 줄 수 있다. 이 모든 것이 당신에게 달린 일이다. 진정으로 누군가를 사랑한다면, 진정으로 누군가를 사랑한다면 그를 위해 완전히 존재해야 한다. 내가 아는 10살짜리 아이는 생일 선물로 무엇을 받고 싶냐는 아버지의 질문을 받았다. 아이가 대답했다. 아빠, 저는 아빠를 원해요. 아이의 아빠는 너무 바빴다. 그는 가족을 위해 시간을 낼 수가 없었다. 아이는 아빠가 자신에게 줄 수 있는 가장 큰 선물은 아빠의 진정한 존재라는 것을 알고 있었다. 그대가 집중하고 있을 때, 곧 몸과 마음이 하나일 때, 그대가 말하는 모든 것이 만트라가 될 수 있다. 반드시 산스크리트어로 말할 필요는 없다. 그대의 모국어로 말해도 상관없다. 사랑하는 사람아, 당신을 위해 내가 여기 있어요. 사랑하는 사람아, 당신을 위해 내가 여기 있어요. 그대가 지금 이 순간에 존재한다면 이 만트라는 기적을 창조할 것이다. 그대가 진정으로 존재할 때 그대와 말을 하고 있는 상대방도 진정으로 존재한다. 그 순간 삶이 진정으로 존재한다. 그대는 자신과 상대방 모두에게 행복을 준다. 사랑하는 사람에게 줄 수 있는 최고의 선물은 그것이다. 사랑한다는 것은 사랑하는 사람을 위해 거기 존재하는 것이다. 두 번째 만트라는 이것이다. 나는 당신이 거기 있다는 것을 알아요. 그래서 너무 행복해요. 나는 당신이 거기 있다는 것을 알아요. 그래서 너무 행복해요. 달을 바라볼 때 나는 가슴 깊이 호흡하면서 이렇게 말한다. 보름달이여, 나는 네가 거기 있음을 안다. 그래서 나는 너무나 행복하다. 나는 샛별을 볼 때도 똑같이 말한다. 한국에 갔을 때 나는 봄에 핀 아름다운 목련나무 사이로 걸어가고 있었다. 아름다운 꽃들을 보며 내가 말했다. 나는 너희들이 거기 있음을 안다. 그래서 너무 행복하다. 자신이 진정으로 존재하고 다른 것들 또한 존재함을 아는 것은 하나의 기적이다.
자신이 진정으로 존재하고 다른 것들 또한 존재함을 아는 것은 하나의 기적이다. 진정으로 거기 있을 때 그대는 다른 사람의 존재를 알아보고 그것에 감사할 수 있다. 보름달, 샛별, 목련꽃, 그리고 사랑하는 사람의 존재에 감사할 수 있다. 먼저 자신으로 돌아가기 위해 깨어있는 마음으로 호흡하라. 먼저 자신으로 돌아가기 위해 깨어있는 마음으로 호흡하라. 그리고 사랑하는 사람 옆에 앉아 마음을 집중한 상태에서 두 번째 만트라를 외라. 나는 당신이 거기 있다는 걸 알아요. 그래서 너무 행복해요. 그대는 행복해질 것이고 사랑하는 사람도 따라서 행복해질 것이다. 그대는 이 만트라를 날마다 외울 수 있다. 사랑하는 이여, 당신을 위해 내가 여기 있어요. 사랑하는 이여, 나는 당신이 거기 있다는 걸 알아요. 그대는 이 만트라를 날마다 외울 수 있다. 진정한 연인이 되기 위해, 진정으로 존재하기 위해 그대는 깨어있는 마음으로 호흡해야 한다. 진정한 연인이 되기 위해, 진정으로 존재하기 위해 그대는 깨어있는 마음으로 호흡해야 한다. 사랑하는 이여, 당신을 위해 내가 여기 있어요. 사랑하는 이여, 나는 당신이 거기 있다는 걸 알아요.